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2024년 양력 7월 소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소띠 총운세입니다. 재물운은 좋으나 과한 욕심은 불리합니다. 재산이나 토지 문서로 인한 다툼, 천재수, 시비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97년생 소띠 운세입니다. 희망적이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습니다. 사업하던 사람은 지금까지 해오던 일에 좋은 결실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거래할 때는 끝맺음을 분명히 맺어야 하고 경솔하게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과 시비를 벌이지 말아야 합니다. 일을 추진하기 전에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고 실속을 다져야 합니다. 거래할 때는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서 상대방의 의심을 풀고 호감을 얻어야 합니다. 재물운은 일상생활에 크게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단 허영심은 좋지 못합니다. 겉으로 화려하게 보이지만 안으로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 상황은 점점 좋아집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외모에 반해 유희적인 연애를 하기 쉽습니다. 결혼까지 생각한다면 상대방의 진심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성 문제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직장인은 다른 사람과 시비를 벌여서는 안 됩니다. 특히 직장 내 갈등이나 파벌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직자는 취업운이 있습니다. 눈높이를 낮춰야 유리합니다. 85년생 소띠 운세입니다. 어려움이 생겨 마음이 안정을 잃고 흐트러지기 쉽지만 나쁜 시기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마음을 굳건하게 먹는다면 평탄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학문이나 연구 분야에 몰두하며 스스로의 능력을 발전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시비를 벌여서는 안 됩니다. 구설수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덕을 베풀고 성실하고 근면하게 일을 한다면 머지않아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일을 확장하기보다 먼저 내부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문서 계약 관계는 분명히 처리해야 합니다. 특히 남의 보증을 서서는 안 됩니다. 거래할 때는 먼저 상대방의 장단점을 파악해야 손해가 없습니다. 재물운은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을 때입니다. 자칫하면 사기당할 염려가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사치와 낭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첫눈에 반해 사랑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성 문제에 너무 집착하다 좋은 운을 그르칠 염려가 있습니다. 감정의 절제가 필요한 때입니다. 직장인은 힘들어도 실력을 쌓으면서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구직자는 취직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73년생 소띠 운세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한 때이니 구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사업은 현상 유지되나 조금 부족함을 느낄 것이며 노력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거래할 때는 상대가 만만치 않은 사람이니 비장한 마음으로 거래에 임해야 합니다. 판매 개통이나 광고 선전이 필요한 사업은 유망한 때입니다. 말로서 재물을 모으는 일, 판매원, 방송인, 언론인 등에 종사하는 이에게 아주 좋은 운입니다. 재물로는 그런대로 좋습니다. 그러나 허영심은 좋지 못합니다. 점점 상황이 좋아질 것이며 차츰차츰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이성으로 인한 지출이 많을 수 있어 정신적으로 피곤하겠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외모에 반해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진실성이 결여되어 미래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직장인은 동료와의 갈등이나 시비를 벌여서는 안됩니다. 구직자는 취업운이 있습니다. 61년생 소띠 운세입니다. 뜻하는 일을 이루려면 순리와 절제가 필요합니다. 작은 사업은 착실히 노력하면 상당한 이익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큰 사업은 신중히 추진해야 실패하지 않습니다. 거래할 때는 지나친 욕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먼저 상대방의 이익과 의도를 인정해줘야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재물로는 좋으나 낭비가 심할 때이니 금전 지출을 줄이고 절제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좋습니다. 이미 깊은 관계로 발전하여 쉽게 헤어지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인연이니 뜻이 있다면 결혼해도 좋습니다. 직장인은 힘들어도 안전자리를 지켜야 하며 구직자는 지금보다 좀 더 노력해야 합니다. 49년생 소띠 운세입니다. 봄바람 가랑비에 초목이 다시 활기를 찾는 운입니다. 일상생활에 희망적이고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던 일에 좋은 결실을 얻게 됩니다. 특히 판매 개통이나 광고 선전이 필요한 사업은 더욱 유망합니다. 거래할 때는 온건책을 구사해야 유리합니다. 특히 상대가 만만치 않은 사람이니 비장한 마음으로 거래에 임해야 합니다. 재물로는 그런대로 좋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보이지만 안으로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 점점 상황이 좋아집니다. 이성으로 인한 지출이 많을 수 있으니 사치와 낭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외모에 반해 일시적이고 유희적인 연애를 하게 됩니다. 미래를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직장인은 변화 변동을 주지 말고 안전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구직자는 취업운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